자, 안녕하십니까. 알찬 상품만 찝어드리는 알찬마이카의 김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하이브리드 K5 3세대입니다. 오늘 추천해드리는 매물은 기아의 k5 하이브리드 3세대 모델이고요. 이 모델은 등급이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저희가 매입을 해올 때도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말 고민 하나도 안 하고 가져올 수 있는 이유가 신차 시장에서도 그렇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그렇고 판매량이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고민 하나도 안 하고 가져왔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신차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더 좋은 게 2020년 등록에 키로수가 3,700km 밖에 안 되는 정말 신차급의 따끈따끈한 차량이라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SK엔카에 등재는 안 해놓은 상태예요. 이유는 뭐냐면요, 저희 알찬마이카를 보시는 고객님들께서 이 차량을 먼저 가져가셨으면 하는 생각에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카메라를 들고 요목조목 따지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 클리닝이 다 끝난 상태고요. 지금 광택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차량 핸들도 신차 모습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키로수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작부 자체가 대부분이 터치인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조기 버튼도 터치로 되어 있네요. 기어 노브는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고요. K5는 고급차는 아닌데 약간 개폐 방식이 부드럽네요. 고급차스럽습니다. 센터 fascia 끝쪽에는 이런 식으로 열선 통풍, 드라이브 모드 등이 위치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센터 fascia 송풍구부터 저 조수석 라인까지 디자인이 일체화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핸들 좌측에 차선 이탈 방지가 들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운전좌석 쪽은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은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트렁크 모습인데요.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신차 출고하셨을 때 카매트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늘 저희 알찬마이카에서 k5 하이브리드 3세대 모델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이 한 군데가 있는데요. 교환은 이 본네트 교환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주차를 하시다가 앞쪽 구조물을 못 보시고 본네트를 다 하셨어요. 그래서 교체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고요. 그 이외의 특이사항은 아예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깔끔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K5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